안녕하세요. 테슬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테슬라 주식이요, 852.23달러로 0.26% 상승을 했고요. 장 마감 후에는 853.40달러로 0.14% 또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이렇게 좀 약하게 시작을 하다가 한 11시경부터 이렇게 상승하면서 마감 시간을 향해 점점점 하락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였습니다. 오늘 864달러까지 상승을 했었고요. 838달러까지 하락을 했다가 찍고 반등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3대 지수는 그렇게 큰 하락은 없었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소폭 상승을 했고, 그래도 금요일 장치고는 이 정도면은 굉장히 저는 양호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감 직전에 주식이 빠지는 것을 보고 아, 역시 금요일 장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부양책이 통과가 되면서 마이너스가 아닌 이렇게 플러스로 마감이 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첫 번째 테슬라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모델 3가요 55마일로 가다가 나무와 충돌을 했는데요. 운전자가 안전하다는 또 그런 뉴스를 전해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그 충돌 테스트한 것을 제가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 볼보보다도 측면 충돌에 있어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아무래도 그 프레임 때문인데요. 이 프레임이 이 형체를 유지해주면서 운전자를 보호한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얼마나 충격이 컸는지 이 에어백이 전면이 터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충격이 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다른 사진들을 보시면은 엄청나게 크게 차가 파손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55마일이면은 킬로미터 아워로 따지면은 88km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88km로 나무와 정면 충돌을 한 것이고요. 그 충돌에도 불구하고 운전자가 무사했다라는 거, 그만큼 이제 테슬라가 운전자의 안전을 생각하여서 튼튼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이 뉴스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소식은요. 테슬라가 2020년 전기차 기술 분야에서 최고의 평을 받았다는 그러한 소식입니다. 32개 전기차 회사를 분석한 CAM 조사에 따르면요, 테슬라가 충전 성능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159.4점으로 1위를 차지하였고요. 그리고 폭스바겐, 중국차 업체인 BYD, 그리고 현대 자동차가 2, 3, 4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니오는 18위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20위는 샤오펑이 이 자리를 차지하였습니다. 점수는 각각 9.2, 7.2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더 대단한 것은 1, 2위까지는 점수차가 크진 않은데 이제 3위부터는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작년 1년간의 판매 순위를 보시면은 테슬라가 49만 9,550대로 1위를 차지하였고요. 중국 업체인 상하가 25만 대로 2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폭스바겐은 3위, 현대가 4위, 그리고 BYD가 5위를 차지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그 전기차 판매 순위에서도 테슬라가 큰 차이로 1위를 차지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소식입니다. 자, 테슬라는요, 최근에 핸들의 표준 원형과 다른 특이한 스티어링 휠을 가진 여러 대의 자동차를 출시했습니다. 이것이 합법적이냐는 의문이 제기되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하여 영국 교통부는 썬데이 타임즈를 통해서 합법이라고 인정을 하였고, 이런 스티어링 휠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 주행을 허용한다면서 명쾌한 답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또한 조향장비 관련 규정에서 스티어링 휠의 모양이나 크기를 규정하는 것이 아직까지는 특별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